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sEGTV 뉴스의 아나운서 한다연입니다.
삶과 죽음이라는 인간의 원초적 명제를 속 시원히 해결할 강의가 한국 웰다잉 교육문화연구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죽음을 잘 준비하자는 것은 반대로 잘 살자라는 뜻으로 주변인과의 공감과 소통으로 행복한 삶을 꿈꾸고 있는 것이라고 초빙 강사인 이범수 교수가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교육연구원 강춘근 원장님께서는 요즘 웰다잉에 대한 교육에 청소년들이 관심이 많다고 하시며 삶과 죽음에 관한 것은 세대가 있을 수 없으며 앞으로 젊은 세대를 위한 교육을 확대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웰다잉 교육문화연구원 원장님이신 강춘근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우선 예, 사무실 이전 먼저 축하드리고요. 어, 한 가지만 이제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요즘 그 웰다잉이라는 것이 이제 죽음에 관한 건데, 어, 그동안의 어떤 기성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도 그렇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일단은 좀 어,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이 젊은 친구들은 아직까지 어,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이제 살 날이 더 많이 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런 젊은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웰다잉 어떤 그 교육이라고 할까요? 이런 계획들이 좀 계신지 이런 걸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웰다잉 교육은 잘 죽자는 교육이기 이전에 어, 잘 죽기 위해서는 잘 살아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삶과 죽음이 동전의 양면이듯, 양면이듯이 어, 결국에는 이 웰다잉 교육은 잘 죽자라는 교육이 아니라 잘 살자라는 데 방점이 훨씬 더 큽니다.
네.
잘 죽는데 교육을 몇 번 잘 받았다고 해서 그분들이 어, 잘 죽을 수 있는 건 아닐 거라고 보여지고요. 얼마만큼 잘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잘 죽을 수가 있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면에 있어서는 나이를 드신 분들보다 고령들에게, 고령인들에게 어, 웰다잉 교육을 하는 것보다는 젊은 친구들이 더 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들이 더 어, 교육을 받으면은 훨씬 더 더 잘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게 되겠고요. 어, 그런 맥락에서 어, 청소년들에게, 어린이들에게 어, 죽음에 대한 또 웰다잉에 대한 교육들은 지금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는 생명체의 죽음과 관련해 있어서 그들에게 어, 식물과 또 동물들 이런 것들이 어, 생성 소멸되어 가는 것들을 어, 경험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교육 환경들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어, 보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자살 대한 이 문제들도 그런 생명에 대한 중요성을 가르쳐 줌을 통해 가지고 훨씬 더 살 날이 많은, 어, 이 청소년들이 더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국회를 통해서 웰다잉 단체 연합회에서는 그런 맥락에서 과거에는 고령사를 맞이해서 초중, 어, 중고령자들에게 죽음 교육이라든지 웰다잉 교육 초점이 맞춰졌다면은 지금 국회에서 통해 가지고 한국 죽음, 어, 교육협회를 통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초중고등학생들에게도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래서 교육부와 연관을 맺어서 그 일을 지금 진행시키고 준비해 가려고 그렇게, 어, 계획하고 있고, 저희 한국웰다잉 교육문화연구원도 그러한 일환에 있어서 이제 추후 중고등학생들 아니면 초등학생들에게도 이러한 교육들을 준비해 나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 민들레 도서관이 어떤 곳인가요?
어, 한국민들레 도서관은, 어, 한국교회가 개척되기 이전에 가정교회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책 사천 권을 준비해서 지역사회에 소통하고 청소년들 교류하고 지역사회 주민들을 위해서 교육과 복지 문화를, 어, 나누고 형성해 가기 위해서, 어, 천구백구십구 년도 시월 삼일 날, 어, 공식적으로 열매를, 어, 출발을 했고요. 그때는 청소년 꿈터를 통해 가지고, 어, 이렇게 진행이 되었다가 이천삼 년도에 공식적으로 서구청에서 일 호로 등록을 해서 지금 지역사회의 마을 공동체의 중심으로, 어, 이러한 도서관을 통해서, 어, 어떻게 하면 독서 문화 진흥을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평생학습 동아리와 더불어, 어, 도서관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신이었습니다.